멧돼지나 노루 고라니가 한 번 더 나타나기를 기대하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발령 소리를 가능하면 좀 작게 놔봐야 돼. 그래야 또 아까처럼 옆에서 파다닥 하고 튀어나가지고. 습성이 노루도 그러고 고라니도 아무리 발자국 소리가 나도 아주 가까이 옆에 왔을 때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 또 미리 발자국 소리를 듣고 미리부터 도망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은 옆에 있다가 호다닥 하고 튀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태고의 어떤 천혜 자원을 갖고 있는 이런 곳에 노루, 고라니, 멧돼지가 있다는 것을 제가 증명시키기 위해서 영상을 찍어 놓습니다. 저번 날 멧돼지 8마리도 갑자기 줌이 안 돼가지고 멀리 지금 눈앞에서 잘못 그랬어. 이 정도면 충분히 애들이 뛰어와서 볼 수 있는데, 고라니가 이게, 어? 멧돼지가 이 정도면 나타날 만도 한데, 응? 이런 정도로 멧돼지나, 응? 고라니나 충분히 있을 만한 상황인데, 바스락 소리를 듣고 도망갔는지. 우리 보스가 막 먹으라 그러는 거 보니까 고라니나 멧돼지가 근방에 있다는 소리인데, 안 그러면 쟤들이 저렇게까지 계곡물 흐르는 소리하고 산새 소리 조화롭게. 저쪽에도 막 새들이 뭐라 그러는 거 보니까 저쪽 깊숙한 곳에는 고라니나 뭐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저 깊이까지 가려면 또 소리가 나면 또 다른 데로 도망갈 수가 있으니까. 딱따구리가 지금. 응.
저쪽 산으로 도망가 버렸어. 아, 한 마리는 저쪽으로 가고 한 마리는 이쪽으로 뛰고. 야, 어쩐지 여기 오면 내가 항상 고라니나 노루 멧돼지를 보는데 오늘은 왜 없나 했는데 역시 오늘은 가까이서 그래도 있어 찍은 거야. 그래도 나 발자국 소리를 듣고도 멀리 안 갔다가 눈앞에서 갔으니까 그나마도 카메라에 확실히 오늘은 앵글에 잡혔습니다. 저 친구들 말고도 또 있을 수도 있어. 여기는 하도 많아. 멧돼지도 8마리나 되고 노루도 있고 고라니도 있고 그러는데, 야, 오늘 드디어 눈앞에서 고라니가 달리는 모습을 제대로 포착을 했습니다. 분명히 여기에도 지금 고라니나 노루가 있습니다. 항상 나타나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해마다 여기 와서 고라니나 노루 멧돼지를 관찰할 때 이 계곡을 찾기 때문에 항상 이 계곡에서는 제대로, 아따, 오늘 새들이 너무 많네. 많이 반겨주네. 청설모, 다람쥐, 새, 뭐 이렇게. 아, 오늘은 멧돼지도 보고 고라니도 보고, 이렇게 낙엽 밟는 가을의 소리를 들으러 왔다가 오늘은 그래도 멧돼지도 직접 고라니도 직접 봤어요. 여기는 그래도 낙엽이 좀 그래서 조금은 소리가 낙엽 밟는 소리처럼 들려. 아까 거기는 너무 푹신푹신 해가지고 낙엽 밟는 소리처럼은 안 느껴지고. 나타나면 바로 찍을 수 있게끔 자동 리모컨으로 해놔요. 리모컨을 안 해놓으니까 셔터 누르고 자꾸 찍으려고 그러다가 놓치게 되니까 리모컨으로 셔터를 해놓고 이렇게 이제 정상이 바로 저긴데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곳에 노루나 멧돼지들이 여기 주변에서 아까도 보시다시피 잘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가 딱 고라니, 멧돼지, 노루 이렇게 산짐승들이 여기에 서식할 수 있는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는 계곡에 물에 이렇게 다 돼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자연체험 학습지라 아직까지 사람들의 어떤 발길이 많이는 안 간 곳이라 여기는 또 버섯이 아주 이렇게 버섯이, 버섯 모양. 고라니, 멧돼지가 잘 나타나는 이곳이 왔는데도 안 보이네. 아니, 멧돼지가 여기는 그냥 거의 매일같이 출몰하는 데인데, 자연 원시림처럼 고인들도 이렇게 돼 있어. 여기가 원래 고라니, 노루, 멧돼지가 자주 나오는 곳인데 요즘은 없어, 거의. 내가 자주 오는데도 너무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커서 그런지 이런 것 깊숙한 곳에까지 왔는데도 오, 저기다. 오, 드디어, 드디어. 그렇지. 저기 안 나올 수가 없지. 저기 간다. 야, 드디어 찍었습니다. 야, 그렇지 않아도 여기가 이렇게 자주 나타나는 곳이, 저기 또 있다. 저기 또 있다, 말이야. 저기 또 있다. 저쪽 사람이 오니까 이쪽으로 뛴다. 저기로 간다. 저쪽 산으로 간다. 저쪽 산으로 도망간다. 이러고 또 조용히 있으면은 고라니나 노루나 멧돼지가 경로를 또 이동하다가 또 저한테 보일 수가 있어.